오늘 말씀은 야고보서 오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입니다. 들으라 부한 자들아, 너희에게 임할 고생으로 말미암아 울고 통곡하라. 너희 재물은 썩었고 너희 옷은 좀먹었으며 너희 금과 은은 녹이 슬었으니 이 녹이 너희에게 증거가 되며 불같이 너희 살을 먹으리라. 너희가 말세에 재물을 쌓았도다. 보라, 너희 밭에서 추수한 품꾼에게 주지 아니한 삯이 소리지르며 그 추수한 자의 우는 소리가 만군의 주의 귀에 들렸느니라. 너희가 땅에서 사치하고 방종하여 살육의 날에 너희 마음을 살찌게 하였도다. 너희는 의인을 정죄하고 죽였으나 그는 너희에게 대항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에서 야고보는 부한 자들을 향해 경고합니다. 당시의 부자들은 큰 땅을 소유하고 자기 이득만 생각하는 불의한 자들이었습니다. 야고보서뿐만 아니라 성경 곳곳에 나오는 부자들은 대부분 불의한 자들로 묘사됩니다. 왜냐하면 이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재물을 창고에 쌓아두고 가난한 자들은 돌아보지 않는 등 탐욕스럽고 악한 모습을 많이 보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자들에게 야고보는 너희에게 임할 고생으로 말미암아 울고 통곡할 것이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에서 삼 절을 보면 재물이 썩고 옷은 좀먹었으며 금과 은이 녹슬었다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마태복음 육 장 십구 절에도 예수님께서 비슷한 표현을 사용하십니다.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그런데 이 표현들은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는 표현입니다. 금과 은 같은 귀금속은 실제로 잘 녹슬지 않고 옷이 좀먹을 만큼 썩는다는 표현도 잘 쓰지 않기 때문입니다. 설령 이것들이 썩어 없어진다 하더라도 여기에는 어마어마한 시간이 필요할 것입니다. 즉, 이 말은 언젠가는 썩어 없어지는 귀금속이나 옷처럼 부를 축적해 놓은 자들은 끝내 파멸을 맞이할 것이라는 엄한 경고를 띠고 있는 것입니다.
사 절에서는 추수할 일꾼에게 품삯을 주지 않는 불의한 부자의 모습이 나타납니다. 이에 일꾼에게 가야 했던 품삯이 소리 지르며 추수한 자의 우는 소리가 만군의 주의 귀에 들렸다고 말합니다. 만군의 주는 강한 군대를 이끄는 하나님으로서 품삯을 갈취한 부자의 만행이 군대장이신 하나님의 귀에까지 들렸다는 말입니다. 가장 비천한 자의 소리가 가장 거룩하고 강하신 분의 귀에 들린 것입니다. 이제 부자는 하나님의 계명을 어긴 죄로 불의함을 싫어하시는 하나님의 엄중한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오 절에서는 부자들의 사치스러운 삶으로 인해 살육의 날에 마음을 살찌웠다고 말합니다. 살육의 날은 심판의 날에 대한 생생한 표현으로 부자들은 심판을 피하려고 애쓰는 것이 아니라 방종의 태도로 더 큰 죄를 짓고 있음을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들은 가축처럼 죽을 날을 위해 점점 더 살찌워지는 나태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육 절을 보면 이들은 의인을 정죄하고 죽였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의인은 자신, 자신의 구원을 하나님께만 의탁하는 가난하고 궁핍한 사람을 말합니다. 부자들이 의인을 죽였다는 의미는 자기들이 가진 소유를 나누지 않고 품삯을 주지 않는 등 이웃을 돌보지 않았기 때문에 이들에게 죽음이 초래했을 때조차 신경 쓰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런 부자들에게 의인이 대항하지 않는 대신 불의를 싫어하시는 하나님께서 벌하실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야고보가 말하는 부자들이 받을 고통은 단순히 이 땅에서 일어나는 일시적인 고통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심판의 날에 그들에게 내릴 정죄와 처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들은 여전히 불의하고 사치스럽기 때문에 재물이라는 욕심에 눈이 멀어 하나님의 심판이 다가왔음을 알지 못하고 끝내 벌을 받게 될 것입니다. 이처럼 부의 축적은 우선순위가 잘못되었을 뿐 아니라 다른 사람의 생명을 앗아갈 수도 있는 큰 죄악입니다. 사도 바울도 히브리서 십삼 장 오 절에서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 청년 가족 여러분, 야고보의 경고는 오늘날에는 단순히 재물이 많은 부자들만을 향한 것으로 볼 수 없습니다. 부자들뿐만 아니라 우리 또한 가진 것이 많으면 많아질수록 하나님은 잊어버리고 가난한 자들은 신경 쓰지 않는 불의한 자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늘 입버릇처럼 부자가 되고 싶다고 말하지만 그 부가 온전히 자기 만족을 위해 쓰이는 순간 그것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 아닌 것입니다.
오늘을 사는 우리는 세상의 재물과 물질에 대한 욕심을 버릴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물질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물질을 주셨다는, 물질을 허락하셨다는 사실을 믿고 의지하며 그분의 기쁜 뜻을 위해서 써야 하는 것입니다. 단순히 돈을 쫓는 삶이 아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사는 청년가족 되시길 바랍니다. 함께 말씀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삶 속에서 물질의 만족을 추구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쫓는 삶을 살게 하소서. 내가 가진 것을 나누고 이웃을 사랑하는 삶을 살게 하소서. 기도하시겠습니다.